네, 오늘은 이제 도면에 대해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밖에 현장에 셋업에 나가면 도면을 주고 한 1, 2분 정도 간단한 브리핑 후에 그냥 바로 알아서 도면을 보고 진행해야 되는 형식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도면은 무조건 필수적으로 보셔야지 조명 일을 할 수 있고, 그래서 시험 문제에서도 도면을 주고 이 위치에 행인을 하고 패치를 해라 라는 문제들이 꽤 나와요. 그래서 도면은 보실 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도면을 설명해 드리려고 왔습니다. 이렇게 도면을 보시면 이제 도면을 어느 기준으로 봐야 되냐. 무대가 이렇게 있겠죠. 스테이지 위에 상부에 달린 바텐들의 그림들이니까 이제 무대가 이렇게 스테이지가 있으면 이쪽이 다운 쪽, 객석 쪽이고요. 이쪽이 백스테이지 쪽, 무대 뒤쪽이고요. 이쪽이 상수 쪽, 이쪽이 하수 쪽이에요. 관객의 오른쪽을 상수라고 하고 관객의 왼쪽을 하수라고 해요. 이제 무대 용어에 대해는 무조건 아셔야 되는 부분인데요. 이제 상수랑 하수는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이 없는데 up이랑 다운은 헷갈리시는 분들이 간간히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무대 다운이고 up 쪽이잖아요. 옛날 고대 극장에서는 이제 무대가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오르막으로 만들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오르막으로 만들어지면은 뒤에 있는 사람이 잘 보이겠죠. 객석들에. 그래서 그 뒤에 있는 사람이 잘 보이면 무대 오르막이니까 무대 제일 끝쪽이 제일 높겠죠. 그래서 up 쪽이라고 했고, 이제 관객석과 가까울수록 이제 내리막이니까 가까운 쪽은 이제 제일 낮겠죠, 무대에서. 그래서 다운 쪽이라고 불렀다. 그래서 up, down 이렇게 기억하시면 조금 덜 헷갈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보시면 조명기가 이렇게 그려져 있는데 다 다르게 생겼죠, 조금씩. 네, 그쵸. 얘네들이 이렇게 다르게 생긴 거를 이쪽에서 이제 보실 수가 있는데, 잠깐만요. 짠. 여기에 서스포 적혀 있고 25도에서 50도라고 적혀 있는 거 보니까 아마 얘는 줌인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19도, 얘는 26도, 얘는 36도, 얘는 funnel 8, 네, funnel이고 8인치짜리 그 말이고, 파 64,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이거 대파 영상에서도 나왔던 것처럼 대파 영상인데 MFL이에요, 램프가. 그리고 CP62라고 적혀 있어요. 그러면 이제 램프를 봤을 때 격자무늬 있는 거가 62였죠. 그래서 이제 62를 보시고 개수를 맞춰서 35개라고 개수 적혀 있으니까 35개를 준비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는 무빙 라이트입니다. 무빙 라이트에서 뭐 마틴 이렇게 있고 얘는 8개 필요하다고 그러고 얘는 로베는 9개 필요하다고 그러고 이렇게 돼 있고 여기 밑에는 fog, hazer라고 적혀 있는데 그 연기 나오는 애들 있잖아요. 무대에서 그런 애들을 포그랑 hazer라고 불러요. 그래서 여기 포그가 한 대 있다. 한 대 이렇게 적혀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레전드라고 범례라고 적혀 있는 곳인데 이제 보시면 컬러 적혀 있고 barn door 적혀 있고 넘버 적혀 있고 채널 이렇게 적혀 있어요. 컬러가 200이고 barn door가 들어가는 애다. 이렇게 앞에 표시가 있으면 barn door가 들어간다. 이제 이건 번호고 이거는 채널 이고 이 옆에는 top hat. 이제 얘는 생긴 게 살짝 funnel처럼 생겼죠. barn door는 funnel에 많이 쓰거든요. 그 빛을 이렇게 자르는 생긴 거 있는데 이거 그 조명 사전 들어가면 있어요. Barn door 헷갈리시는 분들 한번 보고 오시고 이제 top hat라고 하는 건데 얘네는 서스포에 많이 쓰이는 액세서리예요. 그래서 앞에 이렇게 그림이 있다면 이건 top hat고 여기 동그라미인데 빈 애가 있으면 여기 가운데가 비었죠, 동그라미가. 그건 아이리스고 이건 템플릿, 이건 gobo 들어가 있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 옆에 이거는 무빙이에요. 무빙인데 어드레스 앞에 151, 151번 이렇게 적혀 있는 거 이게 어드레스 번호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넘버, 조명기 넘버 말하는 거고 이제 아이리스인데 여기서 동그라미가 이렇게 칠해져, 새까맣게 칠해져 있는 애가 있어요. 걔는 gobo라는 뜻이거든요. 여기 있나 모르겠네. 일단 그거는 좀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렇게 돼 있는 걸 보시고 여기서 찾으시면 돼요. 그럼 먼저 서스포. 여기 서스포 보시면 얘네는 빗살이 하나 있는 게 26도고 빗살이 두 개 쳐져 있는 게 19도죠. 여기서 보시면 얘가 19도짜리고 얘가 26도짜리고 이렇게 보셔서 행인하시면 되는 거예요. 여기 앞에는 미터 표시 있어요. 그래가지고 1m, 2m, 3m, 4m, 5m, 6m, 7m 얘기하는 건데 그래서 이렇게가 1m고 연한 선 보이시죠? 2m고 3m고. 그럼 만약에 내가 얘를 달 거야. 이게 그러면 아까 봤을 때 빗살이 하나 쳐져 있으니까 26도 보이려나?
네, 26도. 26도짜리를 하나 가져오고 1m. 그럼 1m 선상에 26도를 달면 돼요. 브릿지 5번에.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뭘 또 설명해드리면 좋을까? 그럼 만약에 얘네 1, 2, 3, 4, 5, 6은 그냥 이 한 브릿지에 있는 번호거든요. 1, 2, 3, 4, 5, 6, 7, 1, 2, 3, 4, 5, 6, 7, 뭐 이렇게 1, 2, 3, 4, 5, 6, 7, 6, 1, 2, 3, 4, 5, 6 이렇게 한 브릿지에 달리는 그냥 번호를 적어 놓은 거고, 이 가운데 번호들은 여기 꼬랑지에 있는 번호는 채널 번호예요. 그래서 이건 36, 39번, 그 바텐의 39번에 패치를 하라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얘네 둘은 둘 다 39번이라고 적혀 있으니까 투퍼를 사용해가지고 둘이 엮어서 39번에 패치를 하는 거예요. 바텐에 39번이라고 적혀 있는 그 번호에 이렇게 패치를 하시면 되는 것이고, 이거는 6번에 패치해라, 1번에 패치해라, 7번, 2번, 뭐 8번. 그리고 아까 보셨다시피 앞쪽에 있는 L하고 번호는 컬러지 번호예요. 그래서 얘는 201 컬러, 203 컬러, 203 컬러 이렇게 껴넣어라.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무빙기 아까 보시면 여기에 어드레스 번호라고 적혀 있었잖아요. 근데 어드레스가 비어 있어요. 이렇게 비어 있는 거는 이제 감독님들한테 어드레스 몇 번으로 채울까요? 하고 여쭤봐야 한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원래는 어드레스 번호까지 다 도면에 입력되어 있으면 이렇게 적혀 있어요. 그러면 아, 151번에다가 패치를 하면 되겠구나 하고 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상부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아, NC라고 적혀 있는 건 non-color입니다. 컬러가 없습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컬러지를 안 껴셔도 된다는 뜻이고요. 또 어려울 게 이 정도면은 그래도 도면을 보시고서 알 수 있을 것 같아서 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노트들 적혀 있어요. 그쵸, 그쵸. 라이트 행잉하고 그때 행잉하고 그냥 내가 바로 1m 맞으니까 바로 고정해 이게 아니라 이렇게 보고 이제 여기 고정할까요? 하고 여쭤보시고 그 다음에 고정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회로 오케이. 갤러리로 넘겨서 사용할 거래요. 갤러리는 이제 무대 2층에 있는 부분을 갤러리라고 하는데, 이제 세트 파텐 같은 경우에는 회로가 없어요. 회로가 없이 그냥 이렇게 장치복만 내려오거든요. 그러면 얘네가 회로가 없는 애들을 회로를 끌어다 줘야 되잖아요. 그걸 2층 갤러리에서 끌어가지고 이제 세트 파텐에 딱 걸고서 이렇게 진행을 해요. 왜냐면 세트 파텐에도 조명기를 걸고 싶잖아요. 브릿지에는 이제 회로가 있는 브릿지여서 그냥 바로 꽂으면 되는데 세트 바텐은 그냥 봉만 내려오니까 회로가 없다 보니까 그 회로를 끌어주려고 이제 갤러리에서 라인을 내려서 이제 쓴다는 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세트 바텐 회로는 이제 브릿지 회로를 각 상하수 갤러리로 넘겨가지고 사용을 하겠다 이렇게 적혀 있고요. 얘네는 6번 포트 뭐야? 아, 6번의 브릿지, 6번 브릿지는 6번 브릿지 DMX 포트가 불량이어가지고 5번에서 링크해가지고 패치해달라 이 말이고, 여기 보시면은 다 그래도 이해를 하실 수 있어요. 링크라는 건 뭔 말이냐면 이제 무빙기 같은 경우에는 신호를 넘겨 넘겨 사용하거든요. 얘를 이 신호에 1대1로 이렇게 꽂는 게 아니라 얘를 in 해서 얘랑 엮고, 그 다음 in 해서 또 무빙기 어딨지? in 해서 얘랑 엮고, 또 in 해서 얘랑 엮고, 이렇게 하는 걸 링크라고 해요. 그러니까 신호선이 만약에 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있으면 신호 포트가 5개나 필요한 거죠. 얘네들한테 신호를 매겨주려면 신호 포트가 5개나 필요한 건데 얘네 링크를 하면은 신호 포트 하나로 in, out 해서 얘로 가고 in, out, in, out, in, out 해서 신호 포트 하나로 이렇게 5개를 엮을 수도 있다. 이 말을 링크라고 사용을 해요. 연결한다. 링크. 그래서 이렇게 링크하여 패치해달라고 하고, 이제 wall pocket은 이제 무대 벽 쪽에 있는 거 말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장라인 사용가지고 바닥에 내려가지고 패치한다 이거고, 네, 여기는 뭐 그쵸, 파이프, 연장된 파이프에서 달린 조명기 회로는 상수로 통일합니다. 이제 이거는 연장된 파이프가 이거거든요. 연장된 파이프는 상수 쪽으로, 이쪽으로 회로를 하겠다. 이 말입니다. 이쪽으로 넘어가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하겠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얘네는 20채널 모드로 사용한다. 이거는 지금 그거거든요. 무빙 라이트거든요. 이제 무빙 라이트는 이제 RD 켜가지고 전원이 들어오면 걔네는 이제 모드가 여러 개가 있어요. 채널이 몇 개짜리 몇 개짜리 이렇게가 있는데 채널이 20개짜리인 애로 모드를 설정을 해서 놔두면 되는 거예요. 이거는 근데 진짜 심하여가지고 무대 예술 전문인 하시는 분들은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이제 밖에 외부 현장 한 번이라도 다녀보신 분들은 그래도 조금 아, 뭔 말인지 아실 텐데 비전공자분들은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이거는 그럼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천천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얘도 똑같이 워시 모드 2로 사용한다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여기 적혀있는 이 노트를 그래서 보시면서 아, 내가 만약에 제가 무빙을 걸었어요. 그러면은 아, 20채널짜리로 그 건 김에 내가 맞춰주는 거죠. 링크하는 것도 여기서 하라는 대로 하면 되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얘네는 이제 무대 단면도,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게 무대 평면도라면 얘네는 무대 단면도 여서 이렇게 옆쪽 면을 말하는 거잖아요. 무대 단면도가. 그래서 이제 바닥이 여기고 이제 이렇게 생긴 거는 봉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서스포를 걸겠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타워, 조명 타워라고 이렇게 사다리 모양처럼 생긴 애들도 있고 그거에다가 거는 경우도 있는데 이제 위치는 세트 파텐 4랑 3번 있는 곳에 세우겠다. 네, 봉 세워서 얘네도 보시면 아까 보셨던 것처럼 빗살 하나 있었으면 아까 26도였죠. 그래서 이제 26도짜리 하나 걸고 앞에 202 컬러 넣어주라 해놓고 여기 이제 높이도 맞춰가지고 얘는 250 높이에 맞춰서 땅바닥에서 250cm 하고 여기는 175cm에 이렇게 띄어가지고 해주겠다. 패치는 79번, 77번, 73번, 75번, 71번에 패치해라. 이런 말입니다.